단백질이 많아 몸에 좋을 것 같던 양고기가 오히려 근감소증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가 나왔다. 영국 바이오뱅크의 20만 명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가공육뿐 아니라 양고기를 주 2에서 4회 먹을 때 근육 감소 위험이 증가했다. 단백질만 믿고 먹기에는 식습관의 맥락이 더 중요하다는 뜻이다. 근감소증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근육량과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며 낙상, 당뇨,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높이는 질환이다. 기존 연구가 단백질 등 개별 영양소에 집중했다면 이번 연구는 전체 식이 패턴에 주목했다. 연구팀은 평균 56세 성인 21만여 명의 악력사지 근육량을 기준으로 근감소증을 평가했고 가중 14,607명이 근감소증으로 분류됐다. 음식 섭취 방식은 매우 상세하게 조사됐다. 채소, 과일, 빵, 물 등 기본 식단과 생선, 육류, 치즈, 시리얼 종류, 심지어 사용 스프레드나 커피 형태까지 모두 고려해 위험도를 비교했다. 그 결과 등푸른 생선주 1에서 4회, 통곡물 빵, 시리얼, 콜레스테롤 저하 기능성 스프레드 등이 근감소증 위험을 낮췄다. 반대로 가공육은 주 1회만 먹어도 위험이 증가했다. 과일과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습관은 근육량 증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다. 연구진은 식이 요인과 유전적 요인을 함께 분석한 의미 있는 연구라면서도 식습관이 장기간 일정하게 유지되지 않기에 인과관계 해석은 제한적이라 덧붙였다. 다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근육을 지키려면 어떤 고기를 얼마나 먹는지가 중요하다는 점이다.